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19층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이렇게 큰 대로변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차량 진입하시려면은 이렇게 뒤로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옆에가 힘찬병원이에요. 힘찬병원 아실 거예요. 그래서 부평역도 편하게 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1층은 조금 장애인 주차장 위주로 1층 차량 주차하실 수 있게끔, 그게 1층은 많진 않아요. 1층은 요렇게, 그리고 저기 앞쪽은 입주민들 쉼터입니다. 입주민들 쉼터로 준비가 돼 있고 1층은 요렇게, 그리고 지하 3층까지 들어갑니다. 주차장이 지하 3층까지 자주식 램프로 내려가요. 한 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주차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가 30% 정도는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기계식 주차 그리고 자주식 주차 지하 3층까지 램프로 내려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총 11호 타입까지 준비가 돼 있는데 저는 오늘 마지막 11호 타입입니다. 향도 좋으면서 집 사이즈도 가장 커요. 다른 타입들은 사이즈가 작고 그리고 향도 다른 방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남향이고 가장 큰 평수 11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와, 전실 보세요. 신발장이 무려 5칸에 이렇게 매립 선반까지 또 준비가 됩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총 5칸 전실을 가득 메꿨어요. 그래서 위아래 편안하게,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긴 우산꽂이 아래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이런 식으로 가운데는 매립 선반, 위아래 세 칸으로 우산꽂이가 끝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도 편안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요 가운데 두 칸은 전신 거울이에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고요. 요쪽도 보시게 되면은 전신 거울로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조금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여성분들 긴 부츠 신으실 때 편하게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제공이 되네요. 신발장이 한쪽 벽면을 가득 메꿨습니다. 전실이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거든요. 뭐 하부티움 시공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여유롭게 편하게 생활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안쪽에 와, 중문까지 이 현관문에서부터 중문까지 들어오는데도 생각보다 시간이 걸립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거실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생각보다 햇살 잘 들어오죠? 왜냐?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부평, 여기 힘찬병원, 바로 옆에 힘찬병원이고, 부평역 걸어가는데도 한 10분 정도, 10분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는 부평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게끔, 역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여기 에어컨, 거실에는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라고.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어요. 환기창이 없어서 이런 전열 교환기 기계적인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트월은 이게 좀 타일 같은 느낌인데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아트월 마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6인용, 5인용, 6인용까지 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소파자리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거실 생활하기에는 무난하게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거실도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거실은 3700입니다. 3700 거실폭, 거의 4m까지는 아니지만 무난하게 3700 거실폭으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녹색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아쉬운 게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가스 밸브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인덕션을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매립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에도 식사하시면서 데필 수 있게끔 인덕션이 1구짜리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은 냉장고가 비어 있지만 저희가 냉장고 넣어드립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들어가니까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냉장고 가전제품 풀옵션 제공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유롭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조금 부족한 수납 공간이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팬트리가 요 옆쪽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팬트리장이 별도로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난하게 여기 주방에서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 팬트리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시스템 별도 옵션이라고 써있지만 다 챙겨드립니다. 자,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 챙겨드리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시스템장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부족한 수납 공간을 팬트리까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보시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안방 구조가 독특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통으로 넓게 준비가 돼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자, 드레스룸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시스템 별도 옵션이라고 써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기본으로 챙겨 드립니다. 자, 이거 그대로 들어가요. 예, 그대로 들어가니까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대로 드레스룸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coughs> 그러면 안방은 침대와 화장대 이쪽으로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화장대 이렇게 이쁘게 준비해 놓으시면은 편안하게 드레스룸까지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드레스룸 공간 뺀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어차피 드레스룸 공간은 드레스룸 옷장만 사용을 하시니까 공간 빼고 안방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만 측정을 해볼게요. 안방 사이즈가 3000 거의 4000입니다. 4000에 3200 사이즈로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어서 좀 여유롭게, 그리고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큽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드레스룸에 환기창이 없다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부부 욕실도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방은 총 3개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복도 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 사이즈 좋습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고요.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보세요. 안쪽에 침대를 놓고 이쪽에 소파를 놨는데도 이렇게 여유가 많이 남습니다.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요. 사실상 폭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하지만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거든요. 사이즈 여기도 측정해보면은 여기도 이제 남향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3900에 2500, 폭이 2500밖에 되지는 않지만 안쪽으로 거의 4m입니다. 4m 단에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중간방입니다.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세탁실을 여기 활용을 하셔야 돼요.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의 베란다. 자, 베란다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 이제 보일러실, 이제 세탁기 건조기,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딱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저희가 이번에 신상 아시죠? 삼성 비스포크 AI 제품으로 해가지고요, 세탁기하고 건조기하고 일체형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안 갖고 오셔도 돼요. 여기 저희가 세탁기 그 일체형, 세탁기랑 건조기랑 이번에 신제품, 삼성 제품 AI 제품으로 비스포크 일체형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냉장고 옵션 들어가고요, 세탁기 옵션이 들어갑니다. 세탁기 건조기 일체형으로 신상품이 들어가니까 따로 가전제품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그냥 무난합니다. 대신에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조금 가구 배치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정말 좋았어요. 근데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좁아집니다. 그래도 사이즈 좋아요. 2600에 2600, 3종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대신에 가구 배치를 세탁실 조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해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팬트리 공간 아까 보셨죠? 팬트리 공간 시스템장 저희 넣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옆으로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 준비됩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생각보다 폭이 넓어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 방 3개, 화장실 2개, 팬트리 공간까지 가져가실 수 있게끔, 그리고 남향도 가져갑니다. 남향도 가져가시니까 오셔서 원하시는 층수, 가격대 원하시는, 당연히 저층은 저렴하고요, 고층은 비쌉니다. 좋은 집으로 꼭 선택하셔서 꼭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역세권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깝진 않아요. 부평역이 조금 한 걸어가야 되긴 합니다. 그래도 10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내외로. 또 이 정도 거리는 걸어갈 만하니까 오셔서 꼭 좋은 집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